아침이 당신의 하루를 결정합니다. 하루 세끼 중 아침 식사는 가장 소홀하기 쉽지만 전문가들은 아침 식습관이 중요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건강은 물론 활기와 집중력, 포만감 유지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영양 및 의학 전문가들이 권하는 아침 식습관은 무엇일까요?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정답이 바로 이어집니다. 첫 번째, 수분 공급입니다. 소소해 보여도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은 큽니다. 자고 있는 동안 우리 몸은 물을 마시지 않은 데다가 땀과 호흡을 통해 많은 수분을 잃기에 아침은 우리 몸이 가장 수분을 원할 때입니다. 음식을 먹기 전에 물을 마시면 장 운동도 촉진되고 변비를 예방하고 소화를 도울 수 있습니다. 특히 따뜻한 물을 마시면 몸이 더 빠르게 반응합니다. 단순한 습관 하나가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고 혈액순환을 돕고 세포를 보호합니다. 또한 뇌를 깨워 정신도 맑게 해줍니다. 의학 전문가들에 따르면 뇌의 73%는 물로 구성돼 있고 피부 64%보다 높은 비율입니다. 그만큼 뇌 활동에는 충분한 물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백질 섭취입니다. 아침 식탁에 흔히 등장하는 흰밥과 토스트, 옥수수 시리얼 등은 모두 고혈당 식품에 속합니다. 아침에 마시는 과일 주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설탕이 들어간 경우가 많고 과일 속 당분도 액체 상태에선 혈당을 더 빨리 올리며 식이섬유는 줄어듭니다. 아침 공복 상태에서 정제 탄수화물을 먹으면 혈당이 더 빨리 올라가기 때문에 아침 식사에선 탄수화물을 줄이고 대신 단백질 섭취량을 늘려야 합니다. 단백질은 세포 재생을 돕고 근육을 보호하며 콩, 계란, 견과류 같은 식품이 아침 단백질로 좋습니다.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면 포만감을 유지하면서 불필요한 간식 섭취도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햇빛 받기입니다. 햇빛은 단순한 빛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조정하고 호르몬을 활성화합니다. 특히 아침 햇빛은 코르티솔 균형을 잡아주고 멜라토닌 분비를 조절해 수면의 질을 높여줍니다. 30분간 햇빛을 받으면 몸이 깨어나고 세포 재생을 돕는 비타민 D도 자연스럽게 합성됩니다. 이 세 가지가 아침을 결정하고 결국 당신의 노화 속도를 결정합니다. 빠르게 늙을 것인가 느리게 건강하게 살아갈 것인가의 선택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당신의 아침을 바꿔라. 그러면 당신의 삶이 바뀔 것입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